AHC 패치로 피부 완벽 변신 사용자 후기와 함께하는 AHC 제품 리뷰. 여름철 야외 활동의 필수 아이템, 피부를 완벽히 지켜드립니다. 여름철 피부 트러블과 강한 자외선으로부터 보호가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트러블 케어와 강력한 자외선 차단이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AHC 마스터즈 프로 패치와 아쿠아 리치 선크림을 소개합니다. 얇고 밀착력이 뛰어난 패치는 여드름 초기 단계에 부착해 염증 확산을 막고 SPF 오십 플러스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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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의 아쿠아 리치 선크림은 백탁 없이 산뜻하게 흡수되어 피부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수분감 있는 제형 덕에 끈적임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선크림과 패치가 함께 있어 편리하며 피부 보호와 쿨링 효과가 훌륭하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산뜻한 흡수력과 밀착력을 칭찬했습니다. AHC 마스터즈 프로 패치와 아쿠아 리치 선크림으로 올 여름을 안전하고 상쾌하게 지켜보세요.